차이나 리스크 얘기하는데요. 예견됐던 일입니다. 예, 유커들 뭐 얘기하면서 다 예견됐던 얘기들이고요. 차이나 리스크 대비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일 년 전부터 나왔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기 좋게 당하고 있는 거고요. 어, 오히려 안에서 조금 내실 다지는 쪽에서 좀 가져가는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곳들이 결국은 관광 명소가 되는 것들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저기 나와 있는 뭐 향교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저는 교육적인 컨텐츠로도 충분히 얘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포 인근의 고양, 일산, 뭐 파주, 김포 내에도 그렇고요, 부천, 서울만 해도 제가 볼 때는 이 교육관광 아이들을 상대로 하는 수요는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정통 관광이나 여행 상품으로 봤을 때 조금 뭐 숙박으로 이어지고 이런 것들이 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초기에 저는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이 됐을 때 이제 원거리에서 일부러라도 보러 오는, 저희, 저 어렸을 때 지금도 기억나는 건 제가 독립기념관 갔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 그런 것들이 조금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저희는 이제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 게 일이다 보니까 어, 제가 아는 사장님이 그 자동차 부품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어, 현대기아차에 납품을 하고 일부 수입차에도 브랜드, 부품을 납품을 하시는 사장님인데 일 세, 그러니까 아버지 때부터 아들까지 지금 이제 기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하시는 고민이 그겁니다. 현대자동차가 드라이빙 센터를 만들고 비엠더블유가 영종도에 드라이빙 센터를 만들어서 굉장히 지역에서도 대우받고 있고 뭔가 사회에 기여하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그거 따지고 보면 자기네 차만 하는 거 아닌가요? 굉장히 이기적인 거 아닌가요? 자기네 차만 거기서 운전할 수 있게 만드니까. 근데 수-, 수요자 중심, 소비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나는 이 차도 해보고 싶고 저 차도 내가 살 능력은 없지만 한번 시운전 해보고 이렇게 뭐 트랙도 돌아보고 이런 것들 해보고 싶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를, 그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는 대중적인 뭔가 이런 시설들에 대한 투자들은 없고, 내가 그걸, 아들이 그걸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아버지가 고민 상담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요. 그러면서 이제 보니까 그 외부 컨텐츠에 대한 얘기들을 좀 들려오는 겁니다. 지금 경인 아라뱃길이 아마 서울, 경기, 서울, 뭐 김포, 인천 다 아마 골머리이실 것 같은데, 뭐 그런 생각들을 지금 탄천에 가면 이제 전기 카트장이 있습니다. 전기 카트 같은 것들은 충분히 저는 왜 아라뱃길 가면 요트만 타야 되지? 예. 조금 발상의 전환도 필요하고, 그런 전기 카트 시설들이나 이런 것들도 외부에서 좀 차입을 해서 그런 것들에 대한 또 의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도 제가 좀 지자체에서 좀 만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어떤 협의회의 그런 수익 모델들을 그런 외부 컨텐츠를 유입을 시키면서 나오는 비즈니스에서 나오는 이익들을 조금 협의회의 어떤 시드머니나 운영 자금이라든가 새로운 투자 자금으로 좀 활용하는 것 전략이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콘텐츠에 대한 좀 고민들이 안에 있는 거 외에 좀 외부에서 좀 끌어오는 것들에 대한 좀 전향적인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관광이라는 것이 뭐 기본이 자원이 있으면 더 좋지만 그래도 인위적인 어, 자원도 충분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일 퍼센트의 기본 자원의 구십구 퍼센트의 man-made attraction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 뭐 하드웨어적인 측면도 가능하지만 소프트웨어 또 콘텐츠 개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간사님, 혹시 지역 그 협의체 그동안 아까 과정이나 배경을 말씀을 주셨는데 어, 뭐 희망하시는 거, 아니면 목표하시는 거, 혹은 또 어떤 또, 어, 관점에서 이제 이 지역 협의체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어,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물론 김포관광협의회는 사실상 이제 앞으로는 이제 관광상품 개발에 좀 주력을 할 예정인데요. 어, 물론 시간이 되게 굉장히 많이 걸리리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김포는 지리적 입지로서는 한편으로는 또 되게 애매하지만 또, 또 다른 한편으로는 많은 관광객들이 들고 나가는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의 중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인바운드 시장에 대해서 목표를 두고 그다음에 외국인 유치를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렇게 하, 하기 위해서 이제 김포에, 어, 김포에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대단한 관광 요소들이 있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뭐 반나절이나 이제 김포로 들어와서 아, 김포공항, 아, 김포에서 즐길 수 있는 반나절 투어와 같은, 음, 조금 틈새 상품을 만들어낼 계획입니다.
사실은 이 김포에서 삼십 년 이상 체험관광이나 관광을 하면서 정말로 바라고 바라던 것이 오늘 저기 이선희, 이선무 기자님하고 박혜정 간사님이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고 바랐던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 우리 김포에는 대한민국에서 접근성이 최고 좋다는 그런 저런 지리적인 여건이 있어요. 예? 두 번째는 사실 여기 저 잠시 여기 시장님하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년이면은 우리 이제 김포가 전철이 개통이 된다고 하는데 살기 좋은 도시, 공기 좋은 도시, 문화적인 도시로 탈바꿈한다면은 그것도 하나의 큰 관광 자원이 되리라고 믿어요. 예. 세 번째는 방금도 얘기하신 아라뱃길도 있고 한데 거기 주변에다가 어떤 관광 자원을 개발하느냐, 어떤 것을 했으면 좋겠느냐.
마이크 좀 주세요. 네.
라는 것을 이렇게 두 분이서 참 이 고생 많이 하시고 하신 것 같은데 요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저희들한테 실제 업, 업을 하고 있으신 분들한테 그런 걸 좀 더 앞으로도 좀 그 해 주시겠지만 오늘 두 분도 그런 쪽에서 말씀을 좀 더 해주시면은 정말 우리 김포가 좋아지지 않을까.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관광 자원이 어떤 컨텐츠를 개발해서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도 좀 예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동안 뭐 한 삼십 년 동안 지역 체험 관광을 하신 분이시라서 워낙 관심이 많으시고요. 또, 또 아드님도 가 계시고. <laughs> 알겠습니다. 시간이 되면은 저희가 또 구체적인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또 기회가 되면 차후에 그런 구체적인 상품이라든가 발전의 전략에 대해서는 또 우리 문화관광연구원도 계시니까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오늘 지역관광협의체에 관련된 이슈를 좀 하고 또 기회가 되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아까 뭐 마무리 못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간사님? 또, 예, 예.
아, 그런 inbound 시장에 대해서 이제 목표를, 목표나 타겟을 두고 저희가 이제 관광 상품 개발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플로어에서 물론 이제 일정이 좀 타이트하긴 한데 혹시 추가적으로 말씀하실 분이 있으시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 예, 네. 한두 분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안산 생태원이라는 체험학습장도 운영하고 있고 관광협동조합 또 이사장도 맡고 있고 또 김포시 체험학습연구회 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예, 예, 제가 저도 십 년 음, 하고 있는데 어, 김포가 아까 언뜻 말씀하셨지만 관광 자원이 없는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잘 활성화가 안 되는 것이 관하고 민관, 관하고 민간하고 네트워크가 전혀 돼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관은 자기의 예산, 결국 김포 시민의 예산이죠. 김포 시민의 돈을 가지고 건물 하나 덩그러니 지어놓고 관광 상품이라고 한단 말이죠. 민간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 예산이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 홍보 같은 걸 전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정말 바라는 거는 우리가 민하고 관하고 같이 이왕 하기로 했으니까 이 내, 서로 이거 프로그램 연결하는 거, 프로그램, 음, 지금 있는 것도 조금만 살만 붙이면 사실 큰 돈 들지 않는데 정말로 잘 할 수 있는 관광 자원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우리 민간은 예산이 없어서 도저히 자기 것도 못해요, 정말.
네. 네.
그런 면에서 관이 우리 이 그리고 관광이라는 게 이게 민의 하나의 관이 동그랗게 해서 되는 문제가 절대로 아니잖아요.
네.
굉장히 그 sophisticated한 그런 굉장히 delicate한 문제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거를 그런 자원을 민에서 끌어내서 관은 우리 민을 좀 잘 도와주는 그런, 그런 정책을 좀 폈으면 저는 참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심포지엄을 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는 그 디엠지 관광이라고 그 대표, 예, 장승재 대표입니다.
아, 네, 네.
학생들을 또 지도하고 있고요. 제가 사실 작년에 이천십육 년도에 김포시의 그 팸투어를 열 번 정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전 서울, 전 사업자 서울입니다. 하다 보니까 연말에 그래도 표창장 하나 주더라고요. 감사장을. 수고했다고.
짧게 포인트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지금 현재 간과하고 있는 것은 말이죠. 관광자원이 현재 그 이것만 현재 보이는 것만 말씀하셨는데 김포는 해병대라는 자원이 있습니다. 해병대. 그거를 현재를 김포시는 활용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해병대가 아니라 애병대라 해가지고 좀 막 하나 민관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좀 나와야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경기도의 삼십일 개 시와 군 중에 김포시 관광을 주장하지만은 관광 관련되는 과가 하나 없습니다.
네.
과가 없는데 무슨 여기 발전이 되겠습니까?
네.
여기는 팀입니다. 팀. 단지 다 과예요. 과 무슨 경우 그게 빨리 되지 않느냐 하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김포시의 지역에 계신 분 중에서 어, 약간 열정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 저희 팀 마무리하기 전에 아, 김포문화재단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 지역의 과도 뭐 아직은 있지만 그 김포문화재단의 역할이 지역 관광 활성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그 관장님이시죠?
문화재단의 대표이사 최왕입니다. 우선 우리 윤우식 교수님과 우리 우리 김상태 본부장님 그리고 이선우 기자님, 박혜정 어, 간사님 좋은 말씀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많이 주셔가지고 몇 가지 적고 그랬는데 아, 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저 교수님이라든가 위원님들께서 뭐 외부 위원 영입 절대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외부 콘텐츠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우리 김포에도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아, 관광 자원, 기존의 하드웨어 측면의 자원, 그리고 또 어, 소프트웨어 시킬 수 있는 자원화 할 수 있는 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아까 뭐 호텔이 한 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우선 우리 김포 시민들부터도 이 현황을 자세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사실 호텔이 관광 호텔만 해도 지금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라뱃길에 이제 큰 호텔도 짓고 이제 하게 될 건데, 물론 구겐하임도 아까 얘기가 나왔고 어, 뭐 일본의 그 이즈미시 같은 데도 다 얘기가 나오셨습니다만은 다 관광 자원입니다. 우리 황 사장님 정말 체험 관광의 선두주자를 달리고 계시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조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외부인이 바라보는 시각, 외부인이 우리 우리 김포인들은 우리의 김포 관광지가 어디가 관광 자원화 할 수 있다는 걸 사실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인들이 이렇게 저명하신 분들이 김포는 이런 쪽을 활성화시키고 하면 좋겠다.
네, 네, 필요하죠.
외부 콘텐츠 조금만 그래도 좀 예, 그런 걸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면 다음 기회라도.
네네, 네.
예, 뭐, 네네.
마지막 그냥 키포인트만. 네.
짧게 말씀드리고 오늘 주제가 그 관광산업의 미래인데 우선 아무 말씀도 안 드린 것 같아서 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밝아야겠죠. 예, 지금 시작하시는 입장이니까. 어, 아까 그 관광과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관광과가 일반 과에 속해 있는 거에 지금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 마이스도 마찬가지고 지금 김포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 마이스를 경제 쪽 과에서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관광도 저는 조금 그런 쪽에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관광 체육과 이렇게 묶여가지고 가는 게 띠 아니라 광, 어, 김포 문화재단도 마찬가지고 전체를 아까 뭐 상공회의소도 말씀하시고 이 전체를 다 아우르려면 그 관광을 적어도 하는 쪽의 그 조직은 시청 내나 외부에 있는 뭐 산하기관이든 그 위상 자체가 조금 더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가평군 같은 경우가 그 전문위원을 부군수 아래다 이렇게 직속으로 놓고 이렇게 있는 것들이 변화일 것 같고요. 김포시도 만약에 관광과가 생긴다라면 뭐 그런 부분들에 좀 염두를 좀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관점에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여행사고 내가 관광업계라고 해서 그쪽만 볼 것이 아니라 좀 다른 쪽에 좀 시각을 돌리는 것도 제가 볼 땐 필요할 것 같고요. 어, 하나만 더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지리적 조건 좋고 뭐 다 좋은데요. 이게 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김포 옆에 킨텍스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양평 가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양평에서 그런 말씀하세요. 서울에서 우리 사십 분이면 오는데 뭐 이런 뭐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일산 킨텍스에서 행사가 열리고 국제 행사가 열리는 데 있어서 김포시는 저거 우리 밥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아무도. 다리 하나만 건너면 김포인데요. 지금도 김, 일산 킨텍스에서 어떤 행사가 열려서 외부 지방에 있는 분들이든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이든 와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어떻게 이 다리 하나 건너게 만들 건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 일산에서 고향에서 어떤 행사가 열린다 유치했다 할 때 아 저기 부럽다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저거 우리가 먹을 밥인데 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그쪽으로 하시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김포에 대해서 사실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요. 우석대학교 김두규 교수가, 제가 이제 남북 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하고 있는데, 남북이 통일됐을 때의 수도로서 어디가 적합하냐에 대한 여러 분석 중에 최종적으로 김포가 선정된 거 혹시 아십니까? 예, 예. 그래서 저도 지금 퇴직이 이제 곧 눈앞이라 퇴직하면 이 김포 쪽으로 올까 하는데, 우리 저 황 대표님 나중에 땅 좀, 좀 이렇게 소개를 좀 해주시고요.
그게 좋아요.
네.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어쨌든 외래 관광객의 목표가 저희가 천칠백만 명에서 최근 어려움은 겪고 있습니다만은 삼천만 명은 쉽게 도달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쉽게 따먹을 수 있느냐 하는 것들을 지금 우리 김포가 고민을 해야 되고요. 한 말씀만 드리면은 오늘 협의회 하신다고 그러는데 모든 구성원들이 죽어야 산다라는 각오로 저는 여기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각자의 입장을 줄이고 소통과 협력으로 어, 좀 이끌어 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래를 위한 우리 그 진지한 토론 시작할 때는 상당히 어려웠었지만 지금은 플로어에 계신 굉장히 열정적인 말씀과 또 여기 좌장 또 토론 굉장히 애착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김포의 경인 아라뱃길 사실 에, 그 관광위원장 하면서 상품도 만들고 했는데 아, 기회가 되면 또 차제에도 말씀을 드리고, 저 오늘 토론하면서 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김포가 앞으로 당장이 아니라 오 년, 십 년을 내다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부 역량 강화가 굉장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내부적으로 또 오늘 지역관광협의체 만들기 때문에 네트워킹이 더욱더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시장 이해, 시장이라는 것은 어, 국내 관광뿐만 아니라 과연 타겟이 어, 어느, 어느, 어딘가 국에 대한 시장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자원, 또 상품, 또 브랜드 개발도 필요하지 않을까. 또 지속적인 마케팅 활동도 필요할 것 같고요. 또 거버너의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정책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이 다 어우러졌을 때 지금 당장이 아니라 오 년, 십 년 후에 김포의 모습이 관광의 메카, 관광의 핵심 도시로서 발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모두 개개인들의 어떤 희생과 또 힘이 같이 이렇게 융합이 되고 희생도 뭐 따라야 되고 융합도 따라야 되고 더더욱 또 열정도 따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오늘 그 김포 관광 활성화 방안에 관한 토론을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말씀 주셨는데요. 앞으로 더 잘하라는 말씀드리고 어, 김포시가 좀 살아 숨쉬는 관광 성장 도시가 되는 그런 좋은 말씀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김포시 관광협의회 준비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심영석입니다. 어, 한국에 천칠백만이 넘는 외국인 관광객이 오는데 김포시에는 불행하게도 거의 방문을 하지 않습니다. 아, 김포가 지리적 여건이나 또 김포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다양한 어, 관광 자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여러 가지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김포시에서 김포 관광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여서 어, 김포 관광에 대한 새로운 어떤 그 비전과 발전 전망을 좀 모색을 해보자 어, 협의회를 좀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관광이라는 부분들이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은 먹고 보고 즐기고 또 자고 또 이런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질 수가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김포시에서 잘만 갖춘다라고 한다면은 김포시도 지리적 여건이라든가 특히 수도권하고 연결되어질 수 있는 좋은 관광 상품이 좀 만들어지리라고 좀 생각이 들면서요. 어, 지금 김포에서는 무엇보다도 사실은 관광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관광에 대한 자신감들이 없었지 않았는가. 뭐 어떤 세계적으로 유명한 어떤 뭐 문화유적지가 있는 것들도 아니고 또 어디에 내놓을 수 있는 어떤 뭐 다양한 어떤 컨텐츠가 있는 부분들도 아니고, 그러나 사실 관광이라는 부분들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찾아보면은 어떤 그 관광 요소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가공하는가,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관광의 하나의 그 상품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키포인트들이 아닌가, 이런 부분들을 잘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김포시도 다른 지역에 못지않게 아주 중요한 하나의 관광도시로서 발돋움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 우리 김포 지역에는 많은 관광과 관련된 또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 관광일까? 관광하고 우리가 관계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모든 주민들, 시민들이 같이 좀 힘을 합쳐서 김포시 관광에 대한 미래를 같이 한번 꿈꿔보고자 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우리는 김포는 오천 년이 넘는 우리 지역만의 독특한 또 문화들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어, 시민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도 김포를 많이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